튀어나오는데? 아니, 어디 쓸었어. 쓸어 쓸었잖아. 그래서 여기를 조금.
이쪽이 현관이 되겠습니다. 현관 지금 보양이, 현관문이 보양이 돼 있는데 이 현관문에서 지금 이쪽 전기 통신이에요. 그래서 전기와 통신함을 어, 가지런하게 정리를 해주셨네요, 소장님께서.
예, 그러니까 이게 이, 이, 이 끝에서 어.
여기서 타일이 끊어버리면은 마블이 여기까지 잘라줘야 하잖아요.
마블이 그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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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던 것 같은데.
네.
창트, 창틀을 설치를 했는데 외부에서 내부 출입을 할 때 어, 창틀을 사람들이 밟지 않도록 이렇게 설치를 해놨어요. 그래서 창틀을 밟지 않도록 이런 보양도 현장에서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